이성 관련된 부분입니다. 화개살은 매력이 있어요. 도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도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화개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성과 관련된 살 중에서 도화살, 홍염살, 그리고 화개살입니다. 자, 화개살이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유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마 이성과 관련된 부분이 어느 정도 있어서 그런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사실 이 화개살은요, 단순히 이성적인 부분에만 국한시켜 놓으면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화개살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잘 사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화개살을 현대사회에서 어떤 부분으로 발전시키면 좋을지를 저는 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물론 이성 관련된 부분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화개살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것들 다 해결할 수 있도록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화개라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화개장터가 먼저 떠오르는데, 이 화개는 빛 화자에 덮을 개를 써서 빛을 덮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빛은 뭔가 반짝반짝 빛이 나야 되고 세상을 향해 밖에 드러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덮여져 있다? 약간 부정적인 의미는 아닐까 싶죠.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화개살을 사용하시는데 가장 키포인트는 이 화개살이 나의 삶 밖으로, 나의 사주 밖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거예요. 12신살에서 가장 마지막에 위치한 살입니다. 특징 정도는 공부를 하셔야 내 가족 혹은 친구들, 지인들 사주에도 잘 적용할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화개살의 특징은 고독함과 외로움입니다. 화개살 있는 사람들은 보통 고독하고 외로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어요. 본인이 어느 정도 선호하는 성향이 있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그런 고독함과 외로움으로 밀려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나를 못살게 굴어가지고 속세를 떠나서 산으로 들어간다, 이러한 경우에는 비구니 아니면 스님이 되는 경우가 많았죠. 근데 여러분, 스님과 비구니 선생님 중에서도 굉장히 교양이 있고 공부를 되게 오래 하시고 예술적인 기질이 뛰어나신 분들 많이 보셨잖아요. 그런 분들이 대표적으로 사주에 화개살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화개살이 고독하고 외로움과 가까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봤을 때 연민이나 동정심을 조금 불러일으킬 수 있는 외모가 있어요. 가령 우수에 찬 눈빛이나 혹은 바라만 봐도 뭔가 지켜줘야 할 것 같은 사람들 있죠. 그러한 사람들이 화개살이 사주에 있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성적으로 화개살이 있는 사람들은 단순히 예쁘고 잘생겼다는 걸 떠나서 뭔가 사람을 이끄는 아우라가 있는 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또한 화개살은 고독하고 외롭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삶의 굴곡이 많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삶의 굴곡이 많은 사주, 즉 화개살이 많은 사주는 인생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어봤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세를 떠나고 세상의 가치인 돈과 명예 이런 데 가치를 두기보다 정신적이고 철학적 영역에 관심을 두는 것도 난 모든 게 다 질렸다, 이러한 내면의 심리가 있기 때문에 발현된다고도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로는 예술성입니다. 이렇게 화개살이 많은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예술성을 타고나 있습니다. 화개살이 많은 사람들 중에 옛날 정말 20, 30년 전만 해도 정말 외모가 아니라 가수는 노래와 가사와 그리고 감성으로 평가받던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화개살이 있는 사람들은 현대시대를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나만의 독특한 개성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예술적인 기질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개살이 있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 현대사회에서 화개살을 좀 잘 쓰시는 분들이 그림을 좀 많이 그리시는 분들, 웹툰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춤 혹은 실용음악 요런 쪽, 요 세 가지 부분이 특히 조금 더 강하게 발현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새는 뭐 인스타 플랫폼 기반으로 활동하는 SNS 시인 같은 분들도 화개살을 까고 계신 분들이 많겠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것보다 십이신살 같은 사주명리학과 관련된 개념들은 시대를 역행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와 함께 동행하면서 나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내 사주를 현대사회에 맞게 어떻게 쓰느냐가 인생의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사주를 보니까 주변에 약간 요상한 아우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굉장히 그림도 잘 그리고 글도 잘 쓰고 예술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거의 5할 이상이 사주의 화개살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들이 단순히 타고나기를 출중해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화개살의 특징의 가장 중요한 거는요, 끝까지 간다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야에 대해서 내가 예술적 기질이나 아니면 내가 관심이 있다면 그 분야를 깊게 파고드는 성향이 있습니다. 마치 변태처럼요. 좋은 의미의 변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은 내가 어떤 한 가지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은 포기를 잘 안 합니다. 대신 문제는 뭐냐? 대기만 성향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을 잘 못해요. 이러한 성향을 좀 깨줄 수 있는 거는 내 사주에 불이 좀 있거나 혹은 내 사주에 역마라는 기운이 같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혼재되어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시작도 잘하고 끝도 잘하고 이런 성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대기만 성향이 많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자주 드렸던 말씀 중에 하나일 거예요. 제가 인스타에도 굉장히 많이 드렸던 말씀인데, 대기만 성향이 많다는 거는 내가 필연적으로 꾸준히 노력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도르님, 대기만성은 진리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애석하게도 아닙니다. 사주에는 내가 금방 하고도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반면에 내가 10년 동안 해도 안 된 사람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금방 뭔가를 이뤄내는 사주가 있으면 대기만성형 사주가 있다는 거예요. 가장 솔직하고 인생에 대해서 지름길이 아니라 난 정도로 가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현대 사회가 가시적이고 즉각적이고 빠른 걸 요구한다지만은 이러한 사회일수록 느리고 천천히 나의 정도의 길을 걸어가는 가치가 좀 더 높게 평가되는 사회는 곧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되면 화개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슈 주가 상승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화개살을 가지신 분들은 제가 특히 부탁드리고 싶은 게 요행을 바라지 마세요. 사주를 볼 줄 알면 어떤 해에 어떤 달에 이러한 기운이 올 수 있겠구나 라고 기회를 미리 예측할 수 있지만 본인 사주를 보실 수 있는 분 아닌 이상 좀 힘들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직하게 노력하셔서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 내가 이 분야를 통해서 밥을 먹고 살겠다 하는 분야가 있을 거예요. 그러한 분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내가 정말 나만의 실력을 가지는 것을 목표로 하시는 게 화개살을 가지신 분들의 가장 정확하고 가장 확실한 성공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기회와 운은 준비된 자에게 찾아온다. 이 말은 정말 화개살 사주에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주의할 점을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필수적으로 살아가는데 돈을 위해서 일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말이 뭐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 정말 뛰어나서 속해 있는 분야에서 1%만 되어도 돈은 따라오기 마련이에요. 돈을 벌기 위해서 1%가 되려고 노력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나는 1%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 때 돈이 따라 들어오는 구조여야지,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노래를 하겠다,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림을 그리겠다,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은 10에 7, 8명은 아마 실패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러하신 분들은 돈을 보고 나의 진로나 분야를 선택하는 거, 물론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지만 화개살이신 분들은 사실 그거보다는 관심이 있고 내가 조금 더 뭔가 달란트가 있다 하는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집중을 다하시는 게 조금 더 지혜롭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실력을 쌓아가서 내가 명예를 쌓으면 그 명예가 돈을 벌어다 주는 구조가 인생에서 펼쳐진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명예가 나에게 들어와서 그 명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사람은 믿지 말라입니다. 네, 현대사회에서 사람 믿지 말라. 화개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인생 고락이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인생의 슬픔, 희노애락 같은 대부분의 감정은 사람으로 통해 옵니다. 여러분 모든 관계가 사람과 사람의 관계잖아요. 화개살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필연적으로 사람을 좀 믿으시면 안 돼요. 사람을 내가 먼저 믿고 내가 마음을 여는 순간 그 사람한테 꼭 배신을 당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또 화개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사람들이 약간 성격이 좋아서 주변에 사람들이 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딱 그 정도로만 하시는 게 중요해요. 내 가족 혹은 내가 정말 챙겨야 할 사람 소수의 몇 명만 케어하시고 너무 나쁘지도 않고 너무 좋지도 않은 딱 그 정도로만 거리를 두시는 거를 좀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물론 현대사회에서 인적 자본이 굉장히 중요한 자본이죠. 오히려 이런 분들은 내가 남의 인복이 되어줘야 되지 내가 남의 인복을 받아서 잘 살겠다, 이런 거는 조금 안 맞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화개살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이제 상담을 할 때 인간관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인간은 누구나 외롭다. 두 번째, 너가 남의 덕을 보려고 하지 말고 남의 덕이 먼저 되어줘라. 세 번째, 나를 사랑하라입니다. 내가 단단해져야 남들이 아무리 주변에 사람이 많아도 내가 그 사람한테 나의 마음을 뺏기지 않고 오롯이 나로 잘 설 수 있거든요. 어차피 화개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쭉 길게 가야 될 거를 봐야 되기 때문에 나를 바라보면서 나를 사랑해줄 수 있는 힘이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활용법은 SNS를 하라입니다. 이 화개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외골수의 성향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골방에 틀어박혀서 나의 재능을 개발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물론 좋아요. 그렇게 하는 게 맞는데 실력이 어느 정도 쌓여있으면 밖에 나와야죠. 현대사회에서 제일 중요한 건 자기 PR이죠. 본인이 꼭 전문가가 아니어도 나의 개성과 색깔만 확실하다면은 그것만큼 또 잘 소구되는, 그걸 또 잘 소비할 만한 사회 구조가 인류 역사상 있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인스타 하시고요.
유튜브 하세요. 실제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 화개살이 엄청나신 분들 중에서 이미 자기의 능력을 개발하신 다음에 그 화개살을 베이스로 유튜브를 해서 사업을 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SNS, 특히 인스타, 유튜브 개인적으로는 지금 당장 하세요. 이성 관련된 부분입니다. 화개살은 조금 성숙한 부분에 매력이 있어요. 도화살은 약간 이렇게고 홍염살은 약간 멍멍 같이 약간 강아지 같은 성격이라면 화개살은 그 린다지 노래 알죠 여러분? <laughs> 그 무대 위에 공허함, 무대가 끝나고 공허하고 거기에 막 그런 느낌이에요. 실제로 이효리 사주가 그 진술충이가 굉장히 강한 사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화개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결국 이성의 부분에서 내가 매력적이려면은 나의 킬링 컨텐츠가 있어야 한다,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예술적인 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일단 끼가 뭔지 한번 발견해 보세요. 그리고 그거를 잘 발전시키세요. 저는 도화도르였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힘 닿는 한 열심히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최근에 인스타그램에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원래 카드 컨텐츠를 만드는 에디터였는데 제 본업을 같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와서 인스타 구독해주시고 저랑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